자, 그럼 출발할까요? 좋은 시간들 함께 하시고요. 어, 시간상 보니까 아마 유튜브 촬영은 이번 타임이 마지막인 것 같네요. 자, 그럼 빨리빨리 또 만나드릴게요. 좋은 시간들 함께 하세요. 어디 보자. 그럼 또 새로 올라오셨으니까 또 한 분 한번 만나드려야죠. 자, 우리 처음 시작이니까 우리 처음 시작은 요렇게 살짝. <laughs> 아니 저기 죄송한데 꼭 우리 아가씨들 두 분이 꼭 그렇게 흥미진진하게 놀이기구를 이렇게 타야 돼요? 아이 그 굳이 이, 아, 잠깐만 기다려. 아, 저 왠지 모르게 저 배, 저 인절미가 익숙한 사람이 한 명이 또, 야, 이 사람 또 탔네. 아, 이번에 두 명만 탄 거구나. 아, 나 왜, 왜 익숙한 사람이 여기 앉아있나 했네. 자, 여기 우리 커플들도 있고 만나서 반가워요. 어, 요 신발은 누구 건가요? 저 신발 빨리 찾아가야 될 것 같은데. 어, 얼른 빨리 찾아가세요. 자, 그럼 한 분 한 분 또 시작해야 되니까 우리 문 옆에 우리 여기 우리 커플들도 앉아 있으니까. 여기도 이 커플들이 아닌가? 이 영 잡아주는 게 시원찮은데 그냥 막 잡아줘도 될 텐데 영 시원찮은데 여기. 어? 혹시 거기 네 분은 커플이 아니신가 봐요. 커플 맞아요? 예, 커플 맞아요? 아니 근데 남자분들이 이렇게 시원찮으면 어떡해. 그거 뭐 어떻게 잡아주는 척이라도 좀 해야지. 그 아니 여기 하얀 티 형아는 그렇다 쳐. 아니 여기 검정색 형아는 아니 딱 허벅지 보니까 힘도 잘 쓰게 생겼는데 힘 아꼈다 어디다 쓰게요. 뭘 아니에요 아니기는. 아니 그래 아니 그걸 왜 지금 해요. 아까 했었어야지. 이 사람 이 사람 웃긴 사람이네. 이 봐봐요. 이렇게 내가 기계를 딱 올려주면 지금 딱 하는 거예요 지금. 그 오른 아니 그 다 자꾸 다리 다리 들어 올리지 말고 그 오른손으로 그래 여치 어 그렇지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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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아니 그 아, 아니 자꾸 사심 채우지 말고 좀 다른 거. 아니 거기를 왜 올라가요 거기를. 이 변태 같은 사람 이거 하려고 여태까지 기다리고 있었어 그냥 이 변태 같은 사람 그냥. 그 옆에 우리 하얀색 홍아도 그 배 좀 그만 누르고 좀 잘 좀 잡아봐요. 이 무슨 태동 느끼나 봐. 아니 왜 손을 거길 왜 누르고 있는 거야 도대체. 야 옆에 홍아 봐봐라. 야 얼마나 멋있냐. 어 아니 올라가서 이런 거라도 좀 해줘야지. 애가 좀 이게 자세가 좀 변태 같긴 한데 야 여자 지키기엔 이게 딱이지 이게. 자 이쪽에 우리 아, 아 얘네 둘씩 나눠 탔구나 얘네. 그러네 여기 거기 우리 우리 하얀 티에 청바지 미안한데 그 옆에 지금 분위기 좋은데 네가 꼭 거기 껴야 되겠어? 너 왜 눈치 없게 왜 그래? 어? 그런 거 하는 거 아니야. 어? 자 이쪽에 우리 커플들도 있으니까. 아 여기 우리 셔츠 오라버니도 야 영 이게 시원찮은데. 아 언니 언니 아, 그 바지 자꾸 땡기면 안 돼. 아 안 돼 안 돼 안 돼. 아이 아가씨 그 바지를 자꾸 그렇게 땡기면 어떻게 그 바지 찢어지면 어떡하려고.
자, 우리 이쪽에 우리 아가씨들도 이렇게 살짝 만나드리고. 어, 오늘 여기 이쁜 아가씨들 되게 많은데, 야, 오늘 진짜 토요일이라서 그런가 오늘 총각들이 없어서 좀 속상하네. 거기 우리 핑크색 바지 언니랑 거기 두 분은 계속 그렇게 타실 거예요? 이거 이러다가 둘이 저 핑크색 바지 언니 저 청바지 언니한테 깔리면 죽을 것 같은데 저 그냥 냅둬도 되나? 자, 여기까지 이렇게 만나드리고 우리 또 좀 더 세게 가야 되니까 또 여기 우리 아가씨들도 만나서 반가워요. 자, 뭐 요 정도면 우리 대충 몸풀기는 된 것 같네요. 우리 이제 좀 세게 갈 거니까 뒤에도 꼭꼭 또 잡으시고요. 자, 우리 힘들내세요. 자, 우리 이제 두 바퀴 남았으니까 다음 바퀴 두 바퀴는 이렇게 다 같이 달려드리면서, 자, 힘내세요. 우리 이제 얼마 안 남았네요. 어디 보자. 그럼 이제 우리 두 바퀴 남았으니까 또 한 번 한 번 또 만나드리고 또 우리 슬슬 또 정리해봐야 됩니다. 자, 우리 이번 시작은 오늘 희한하게 이 외로운 아가씨들 되게 많네. 아, 이런 타임에 남자들이 없어, 남자들이. 어, 아니 여자들이 이렇게 놀이기구를 재미나게 타는데. 야, 네 친구 죽겠다. 네 친구 죽겠어. 야, 좀 혼자 가. 어디 땡길 사람이 없어서 친구를 그렇게 땡기니? 어? 봐봐, 지금 너 때문에 네 친구 여기 매달려서 지금 뱃살로 의자 때리잖아. 이 아가씨, 이 아가씨. 자, 우리 이쪽 또 넘어갈게요. 야, 그거는 내가 봤을 때 여기 핑크색이랑 청바지 얘네가 제일 잘하는 것 같아. 야, 핑크색 그 다리 기술 한번 보여주고 친구로 다리로 막는 거. 그래, 요 정도는 타줘야지. 요 정도는 야. 아이고, 이렇게 타실 거면 좀 어떻게 좀 남자라도 좀 꼬시지 그냥. 아이, 얼굴도 이쁘장하게 생기신 것 같은데 왜 둘이 굳이 꼭 이럴까? 자, 이쪽에 우리 커플들 만나드려야 되니까. 우리 여기, 어우, 여기 남자분이 생각보다 되게 안정적으로 잘 잡아주시는데. 얘, 야, 그 눈웃음 뭐야? 너, 너 다른 여자랑 타봤단 얘기야? 아, 그래서 그렇게 눈웃음 치는 이 사람이 아주 그냥 확 그냥 다 불어버릴까 보다 그냥. 어? <laughs> 자, 우리 이쪽에 우리 아가씨들도 자, 이렇게 한번 한번 또 만나드릴게요. 그 형아, 제가 아까 알려준 거 그거 빨리 하셔야 되지 않아요? 우리 회색 반바지 형아, 그거 내가 아까 알려준 거 그거 있잖아. 아니 좀 빨리 그거 있잖아. 그래 그래 이거 하셔. 형아는 이게 제일 잘 어울린다고 야. 자, 우리 이쪽에 우리 아가씨들도 자, 이렇게 고생들 많이들 하셨다고. 자, 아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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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치마 언니는 떨어지면 안 돼요. 빨리 올라요, 빨리 빨리 빨리. 어, 거봐요. 치마 아가씨 내 뭐라 했어. 남친 믿지 말라 그랬잖아요. 저 남친 웃고 있잖아. 저 사람 웃고 있잖아. 이 사람이 그냥 여자친구를 잘 잡아줘야지. 치마 입으셨는데 그냥. 어? 자, 우리 이제 마지막이니까 자, 이렇게 한번 한번 만나드리고 또 슬슬 또 정리. 이 아가씨가 또 갑자기 어디 허공에다 발차기를 이렇게 열심히 하고 있어 그냥.
자, 고생들 많이들 하셨습니다. 자, 우리 마지막은 자, 이렇게 한번 한번 만나드리고 또 이제 슬슬 또 정리해봐야 돼요. 자, 타시느라고 고생들 대단히들 많이들 하셨고 문 열리는 거 확인하시고, 자, 우리 다시 저 반대쪽. 야, 결국엔 남친 저 다리에 힘 풀렸네. 이 사람 큰일 났네. 야, 아니 어떻게 그 옆에 여친 하나 잡아주는데 힘이 이렇게 풀리냐 이 사람아. 어, 지금 난리 났잖아. 지금 여기 때문에 지금 난리 났잖아 지금 여기. 어? 자, 우리 마지막이니까 우리 여기까지 이렇게 만나드리고 이제 또 슬슬 또 정리하도록 할게요. 자, 타시느라고 고생들 대단히들 많이들 하셨고 문 열리는 거 확인하시고 우리 다시 저 반대쪽 차례대로 나가시면 됩니다. 자, 좋은 시간들 함께 하세요. 안녕히들 돌아가세요.
자, 출발할게요. 뒤에 꽉 잡으시고요. 아, 즐거운 시간들 되세요. 우리 처음부터 이제 빠르게 갈 겁니다. 뒤에 꽉 잡으시고요. 또 비가 또 언제 올지 모르니까 빨리빨리 진행을 해야 되니까. 아, 조금씩만 힘내시고요. 자, 처음 시작이니까 일단 우리 여기 애기들보다 우리 여기 성인들 먼저 만나는 게 맞는 것 같아요. 어, 뭐, 그 배 좀 잘 챙기시고 그지? 아, 이것들이 시작부터 이상한, 어, 개 바지는 왜 다, 아추 이것들이 봐라. <laughs> 야, 이것들이 이럴 거면 저기 딴 데 가서 해. 여기서 이러고 있어. 애들 놀고 있는데 그냥 일로 와. 안 놔? 놔, 놔. 내가 뭐라 그랬어? 지금 시간에 커플들 손만 잡으라고, 손만.
갈 사람 별로 없었으면 한번 다시 한번 될게요.
이것들이 이상한 거 하고 있어, 지들끼리 그냥.
갈 사람 없네.
아, 여기 총각들도 만나줘야 되니까 힘내시고요. 아휴, 여기도 총각들끼리 탔나.
자, 대소형하고
아유, 진짜. 여기도 설마 총각끼리 세 명이 탄 건가요?
자, 반대쪽이에요.
세 명, 세 명이 일행이에요?
안녕히 가세요.
그러면. 아, 여기 여자분까지?
뭐 앞에 타도 괜찮으면 앞에 다 타고요.
저기는 그럼 누구랑 탄 혼자 왔니? 어?
한 칸 앞자리를 타고 싶으면 한 칸 앞자리를 타고요.
아, 와이프요? 아, 결혼을 했어요? 연애할 때가 좋았죠? 그치? <laughs> 그래, 결혼하면 둘 중에 한 분은 안 탄다니까. 한 명만 타고 있다니까. 자, 여기도 우리 어, 여성분, 여성분이랑 같이 왔으면 좀 챙겨주고 그래요. 저 힘들어하시는 거야. 왜, 왜 자기 살기도 바빠? 그건 그렇지, 그래. 뭐 자기 여자친구도 아닌데, 그지? 아유, 그래, 원래 자기 여자만 챙기는 거야. 근데 여자친구 없지 않아요? 그러니까 없는 거예요. 어, 잡아주면 니 거 되는 거지, 이제 거기서 그냥. 아휴, 우리 어머님 따님도, 아유, 어, 우리 어머님은 혼, 애 딸 혼자 타도 될 것 같, 아니구나, 좀 작구나. 아유. 아휴, 진짜 우리 어머님들이 고생 많이 하신다, 그냥. 아휴, 너네 뭐하니 거기서. 야, 옆에 있는 삼촌이랑 왜 그러고 놀고 있어, 야. 아, 내 또요 삼촌. 그러다 진짜 경찰서 가기 싫으면. 아휴, 저 삼촌 진짜 저러다 경찰서 한번 가봐야 정신 차리지 그냥. 어, 여기 어, 뭐야 이거? 치, 이 원피스야, 원피스야 이거? 이거, 이거 잠옷 아니니 이거 잠옷? 야, 이런 걸 입고 왔냐 이런 거를 그냥. <laughs> 야, 그 아, 아줌마들 그 잘 때 입는 옷이야, 잘 때 입는 옷. <laughs> 얜 또 왜 나왔어 왜?
자, 조금씩만 더 힘내시고요. 너 왜 나왔니? 그러고 얘네 뭐하니? 너네 벌 서고 있니? 두 명 다? <laughs> 야, 너는 거기서 우리 손잡이는 왜 잡고 있어? 쟤네는 또 왜 남자끼리 껴안고 있어? 이 변태들 그냥. 어, 여자를 잡아주라니까 남자끼리 껴안고 있니? 이것들 그냥. 자, 여기도 힘내시고요. 여기도 만나드려야 되니까. 어, 여기 그러고 보니까 여기 분홍 마스크는 옆에 아들인가요? 아, 친구? 아니, 엄마? 이모?
저 여기 탄 사람들 위로 쭉 올라와서 기다려요.
고모? 모르는 사람?
올라와서 거기 있지 말고 올라와서 기다려요.
모르는 사람. 아, 모르는 사람. 아, 둘이 너무 붙어있길래 일인인 줄 알았네.
그 뒤에 사람들은 위로 쭉 올라오세요.
아유. 아휴, 우리 아들 기어이 아빠를 끌고 왔구나, 너. 아휴. 어, 너 아빠 끌고 왔다고 아빠가 너 잡아줄 것 같아? 아니야, 남자는 강하게 크는 거야. 어? 아버님 안 챙겨주셔도 돼요. 그냥 어, 나, 아들이 한번 겪어봐야지 아는 거야, 이것도.
자, 손 채우세요.
야, 그것보다 누나가 더 걱정인데 지금 누나 이러다 날아갈 것 같은데.
자, 손 채워요. 손.
아이, 누나 밥 좀 그만 뺏어 먹어, 동생. 누나 말랐잖아, 말랐잖아. 이거 어떡할 거야, 야. 자, 여기도 조금씩만 더 힘내시고요. 여기 남자분들도 또 만나드려야 되니까. 어, 아들 빨리 들어가. 어, 이제 나오면 안 돼. 너 나오면은 이상한 아저씨들 나와서 너 깔아뭉개면 너 흔적도 안 남아, 흔적도 안 남아, 야. 자, 여기도 힘내시고요. 그러고 보니까 여기, 여기는 세, 여기도 세 명이 일행인가요? 여기도, 어? 그러면 너네 둘이 일행, 여기도 혼자 탔구나. 아, 여기도 혹시 가족이랑 왔나요? 가족이랑, 어, 너네 형제? 친형제? 왜 이래 안 닮았니, 너는? <laughs> 어, 야, 웃을 때 똑같네. 아유. <laughs> 아유, 진짜 이 어머니들 이거 어떡하려고 이거 올라오셔가지고 애들 그냥 말리시지, 그 말리셨어야죠. 애들 그냥 못하게 그냥. 아유, 이게 뭔 고생이에요, 이게 사서 고생하는 거지 그냥. 아유, 진짜 엄마들 고생 많이 하시는데 이거 어떻게 설명을 해야 되냐 이걸. 애들아, 조금만 좀 커서 타, 커서. 어, 너네 때문에 옆에 있는 언니들 굴려버려야 되는데 너네 때문에 못 굴리잖아. 아유, 진짜. 자, 조금만 더 힘내요. 우리 한 바퀴만 더 가야 되니까 어, 뒤에도 꽉 잡으시고요. 네? <laughs> 누, 누구, 누, 누구 목소리? 누, 누구야? 누, 여자친구 몇 살이에요? 몇 살이세요? 죄송한데 몇 살이세요? 네? 스물여섯인데 애들도 안 지르는 소리를 지금 지르고 있어요. 어, 깜짝 놀랐잖아요. 무슨 여기가 귀신의 집도 아니고 그냥. 어때요? 저기 뒤에 가면 귀신의 집인데 알바라도 한번 해보실래요? 소리 잘 지르시는데. 자, 뒤에 꽉 잡으세요. 더 이제 얼마 안 남았으니까. 아, 진짜 우리 어머니 뱃살 다 나왔어요. <laughs> 아유, 주황색 가디건 어머니 뱃살 다 튀어나온 거. 어머니 안경을 코에다 쓰고 계시면 어떡해요, 어머니. 아유. <laughs> 아, 여기 체크 남방도 얘도 뱃살 다 보여주네 그냥. <laughs> 자, 애들 되세요. 이제 얼마 안 남았으니까. 어, 엄마 잠옷. 야, 이 겨드랑이까지 깔끔하게 하고 왔었구나. 아, <laughs> 나 이제 봤네, 야. 야, 뭐 하려고 이렇게 겨드랑이까지 깔끔하게 하고 왔어, 야. 어차피 해봤자 너 옆에 있는 거는 잼민이들이랑 어, 여학생들 너네 친구밖에 없는데, 야.
자, 우리 마지막.
어, 어떻게 여기 반대편에 있는 오빠들이라도 소개시켜줄까? 안 될 것 같긴 한데, 그지? 아유, 아유, 좀 우리 오빠들은 좀 천천히 오라니까, 천천히 그냥.
자, 마지막 여기까지.
아, 우리 어머니 조금만 힘내세요. 이제 얼마 안 남았어요. 자, 여기도 조금씩만 더 흔들어드리고 빠르게 정리해야 되니까. 여기 우리 커플들도 조금만 더 힘내세요. 여자친구 좀 잘 좀 잡아줘라, 야. 어, 저 여자친구 자꾸 소리 지르는데 이 기창 떨어지겠다. 기창 떨어지겠어. 옆에 계신 분들 그냥. 아, 여기도 우리 혼자 타신 분들도 우리 조금만 더 힘내시고요. 아, 두 분 너무 편안하게 타고 계시니까 두 분 다 일행 맞긴 일행이 맞는 것 같은데 아니에요? 두 일행 아니야? 왜 그렇게 편한 것 같지 둘이? 왜 이렇게 친한 것 같지 두 분이서? 자, 여기도 우리 아들하고 우리 누나도 조금만 더 힘내시고요. 아휴, 누나 너 이리 와. 어, 동생 힘들다. 너 이리 와. 너라도 나오자. 빨리 나와. 빨리 나와. 나와 나와 나와. 너라도 나와. 그렇지. 이리 와. 너 떨어지니까 아빠 웃고 있잖아. 어? 어, 너 집에서 못하는 거 있지? 솔직하게 말해. 너 집에서 잘못한 거 있지? 그래, 아빠 가래. 너 가래. 너 이리 와 그냥. 어? 어디 그냥. 어, 아빠 힘들다는데, 아유, 우리 아들을 괴롭혔어야 되는데 그래야지. 어, 아빠 보고 다시는 안 타자 그러지 그냥. 어? 에휴, 너 온 김에 비 오기 전에 바닥 한번 닦아줘 그냥. 어? 야, 그래야지 다음 손님들도 빨리빨리 타고 그럴 거 아니야. 어? 왜 너 혼자 심심하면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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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 잼민이들도 보내줄게. 기다려봐. 이리 와 우리 잼민이들. 엄마 그만 괴롭히고 너네 이리 와. 엄마 힘들어. 빨리 나와. 빨리 잼민이들 너네도 나와라. 동물의 왕국 찍자. 동물의 왕국 찍게 빨리 나와 이것들아. <laughs> 자, 여기까지. 그러고 보니까 이 펭귄은 이 남학생이 쓰고 있던 거 아니니? 너 왜 얘랑 바꿨니 옷을?
자, 내리시라고 반대쪽으로 내리시면 돼요.
아휴, 진짜 아들 또 여기서 또 이러고 있네.
반대쪽으로.
또 이러고 있어 그냥. 어, 여기 너무 자리 없잖아. 얘들아, 언니들 자리 없다. 옆으로 조금씩만 가자. 옆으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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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옆으로. 언니들 자리 없다. 옆으로, 옆으로. 그렇지. 자, 여기 잠깐만 쉴게요. 뒤에 잡지 마시고 우리 어깨 좀 돌려주시고 손에 땀도 좀 닦고요. 우리 정리할 거 있으면 정리 좀 하세요. 자, 고생들 많이 하셨어요. 또 마지막 정리할게요. 우리 타느라 수고들 많이들 하셨다고 우리 한번 한번 튀겨드리면서 어, 뭐가 날라간 것 같은데 뭐 날라갔지? 자, 마지막이니까 여기까지 흔들어드리고 정리할게요. 네, 마지막 연휴들 잘들 보내시고. 그러게 누가 치마 입고 오랬니 누가. <laughs> 어, 치마 다 날라가자 다 날라가자 그냥.
자, 우리 마지막 연휴들 잘들 보내시고, 어, 조금 있으면 귀소식이 있으니까 다들 우산들 잘 챙기시고요. 자, 내리실 때 뒤에 있으신 물건 있나 없나 잘들 확인들 하시고, 문 열리시면 우리 천천히들 타셨던 거 반대쪽으로 내려가시는 거예요. 자, 마지막 우리 여기까지만 할게요. 고생들 했습니다. 안녕히 가세요.